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무의식 이론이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이 인간 행동의 핵심이라고 주장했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론은 단순히 학문적 논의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무의식의 이해는 자기 인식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우리의 행동과 감정은 무의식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왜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고 반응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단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무의식 속 억압된 감정을 인식하고 그것을 다룰 수 있다면 자신의 행동 패턴을 더 잘 이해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개인의 자아 성찰 능력을 강화하며 자신을 더욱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의식의 탐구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고 더 넓은 사회적 맥락에서 인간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무의식의 탐구는 정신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은 무의식에 억압된 감정이나 기억이 신경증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봅니다. 현대 심리치료에서는 이러한 무의식의 내용을 의식화하여 정신 건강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상담 치료를 통해 억압된 감정을 말로 표현함으로써 심리적 해방감을 얻고 신경증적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을 탐구하는 과정은 과거의 트라우마와 억압된 기억을 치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환자는 더 나은 삶의 질을 추구할 수 있으며 장기적인 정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의식의 이해는 인간관계 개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무의식적인 욕구나 두려움이 대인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과의 갈등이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억눌린 과거의 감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인식하면 문제를 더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의식을 이해하면 타인의 행동에도 공감과 이해를 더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갈등을 줄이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무의식의 탐구는 창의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무의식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술가나 작가들은 종종 무의식의 영감을 통해 작품을 창작합니다.
예를 들어 꿈이나 자유연상을 통해 얻은 무의식적 이미지는 예술적 표현에 있어 매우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창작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 무의식적인 직관이 새로운 아이디어나 접근 방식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의식은 단순히 개인적 창의성의 영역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무의식의 이해는 일상생활의 의사결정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무의식적인 편견이나 선입견이 우리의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이를 인식하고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내리는 중요한 결정이 무의식적인 선호에 의해 왜곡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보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습관과 태도를 점검함으로써 개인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의식의 탐구는 꿈의 해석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꿈이 무의식의 표현이라고 보았으며 꿈을 분석함으로써 무의식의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정 꿈의 의미를 분석하면 무의식의 욕구나 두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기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습니다. 꿈의 해석은 단순히 개인적인 흥미를 넘어 자신의 내면과 소통하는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꿈에서 드러나는 무의식적 상징을 해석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자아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대적 재해석을 통해 우리는 무의식이 여전히 우리의 삶에 깊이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의식을 이해하고 탐구하는 것은 자기 발전과 인간관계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의식을 탐구하는 과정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